베드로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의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네. 앞으로 미래에 되어질 일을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미래에 앞으로 되어질 일을, 이 비밀을 하나하나 다 알려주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예언이란 말은 미래의 것을 알려줄 뿐 아니라 이 미래에 다 멸망치 않고 구원 얻기 위한 그 방법도, 그 비밀스러운 방법도 알려주고, 그 방법으로 과거에 있는 모든 역사, 이것이 하나의 그 미래에 구원 얻는 방법으로 주신 겁니다. 열쇠는 과거에 있는 역사, 이것을 다 살펴보면 미래의 그 모든 환난을 다 이기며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 열쇠를 거기다가 두셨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이 예언이요. 또 과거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했으며 그 역사를 통하여 이 미래에 있을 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열쇠를 넣어놨으니까 이것도 예언이요. 또 현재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 이 현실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도 비밀인데 이것도 알려주는 것이 이것도 예언이요. 그 예언의 말씀이라. 너희들은 예언할지어다 하는 이 예언의 은사, 예언을 가진 예언하는 자는 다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미래에 있을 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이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줬으니까 어떻게 될지를 우리는 전혀 모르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시는 이 초림을 통해서 이제 대속을 하셨고 또 재림하셔서 이 세상은 다 불타고 다 풀어질 때 그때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너에게 준다. 그러니 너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요것을, 요 비밀을 또 알려줍니다. 미래에 있는 것도 알려주는 동시에 그러니 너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현재 너는 어떻게 되느냐? 자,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았는데 이 진찰에서 당신이 지금 큰 어, 병이 생기는데 이걸 알려주는 동시에 이걸 치료하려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요거까지 알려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앞으로 불심판이 다 와서 다 타게 되는데 그때 타지 않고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이것이 있다, 이 길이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고 어떻게 하면 들어가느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느냐, 요 두 가지를 오늘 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을 배워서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복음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다 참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새하늘과 새 땅이 미래에 온다 했는데 새하늘과 새 땅이 오면 그 전에 무슨 일이 생긴다 했습니까? 먼저 있던 땅, 지금 있는 땅과 하늘은 다 불이 불타서 녹아져서 풀어져서 다 없어진다. 없어진다. 하늘이 다 두루마리처럼 말려서 없어지는 그날이 있다. 땅이 녹아서 다 없어지는 그날이 온다. 자, 그날보다 큰 날이 있겠습니까? 그날보다 두려운 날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다 없어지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리로다. 없어지면서 모든 것이 확 드러난다면 우리의 행함, 이 땅에 행한 것이 다 드러내서 심판한다 그 말입니다. 모든 것이 다 드러나리로다 이 말은 심판한다. 우리 행실을 전부 다 드러내서 하나하나를 심판해서 구분을 다 해서 하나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보내고 하나는 어떻게 합니까? 불못으로 보낸다 했습니다. 불못으로. 이게 지옥인데.
믿는 사람의 그 모든 그 죄악된 행실은 전부 불못으로 다 갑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의로운 행실은 전부 다 그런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 갑니다. 이런 큰 심판이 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그때 불못에 가지 않는 사람 되려면 어떻게 되며, 그때 새하늘과 새 땅으로 옮겨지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자, 불못은 어떤 곳입니까? 불못은 불이 타는 곳이요. 그때 있는 이 불못은 지금 이 불과 같은 물질의 불과 같은 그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만치 그런 어, 고통의 것이요, 멸시의 것이요, 가난의 것이요. 이것이 영원토록 계속되는 이것이 불못이며, 새하늘과 새 땅은 뭡니까? 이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 여기는 아픔도 없고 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여기는 전부 기쁨과 감사와 충만과 사랑과 공의가 있는 곳이 새하늘과 새 땅이요. 거기는 죽음이 없습니다. 이 땅에처럼 눈물이나 애통이나 고통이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거기는 얼마 살다가 다 없어지는 유한된 곳이 아니고 영원한 곳입니다. 또 그날에 들어가는 그 자는, 우리 믿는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들어가서 믿음으로 살아서 들어가는 자, 믿는 사람은 그 들어가서 하나님의 아들로 세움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 하나님의 집에 거할 수 있고 하나님의 아들 되면 그에게 유업을 또 받습니다. 아들에게 유업 두지 누구한테 유업 줍니까? 자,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분의 아들이 되고 그분의 유업을 받으니, 자, 땅에서 성공한 자 아무리 많다 해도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것만큼 성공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유업을 받는 만큼 성공이 있습니까? 그 생활이 영원히 계속되는 이 영생의 이 복을 받는 것보다 더 복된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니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간다는 말은 이런 큰 하나님의 구원의 복을 가르칩니다. 구약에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표시를 했고, 신약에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새하늘로 새 땅으로 들어간다는 말은 장소만 이동하는 것이 아니요, 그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부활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를 부활시켜서 영원히 죽지도 않고 쇠지도 않고 낡, 낡아지지도 아니하고 고통도 없는 몸으로 병들지도 않은 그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유업을 받은 존귀한 자로. 자, 이것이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이 약속이 우리에게는 이거보다 천하에 좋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 뭐, 이걸 얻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다른 일보다 중요합니까? 다른 일이 더 중요합니까? 이 땅이 아무리 중요하다 중요하다 해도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다. 불못에 들어가느냐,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이런 존귀한 자가 되느냐, 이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인데 이걸 아는 사람은 그날을 사모합니다. 그날을, 그날을 사모한다. 자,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될까? 어떻게 해야 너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불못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되느냐? 그 말입니다. 자, 첫째는 뭐랬습니까? 거룩한 행실과 거룩한 행실이 되어야 된다. 거룩이란 말은 그냥 구별, 그것만 가지지 말고 구별해서, 구별이란 말은 죄와 의도 구별하고 옳고 바른 것 구별하고 더러운 것 깨끗한 것 구별하고 피조물과 창조도 어, 구별하고 다 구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끄리, 거리낀 것을 다 정리하고 해결하는 것을 거룩이라 그럽니다. 거룩한 자가 되라, 깨끗한 자가 되라. 너는 다 전부 다 둘로 구별해서 이 더러운 것은 다 제하여 버리는, 꺼리낀 것은 다 정리해 버리는. 근데 목사님이 어, 이 거룩에 대해서 그렇게 정의를 해놨습니다. 설교를 보면 하나님 앞에 거리낀 것을 전부 다 다 정리하는 것이 거룩이다. 이렇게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그 방편입니다. 자, 거룩이 없고 더러움으로 죄로 가득 차 있는데 그 사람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못 들어갑니까? 먼저 깨끗하게 해서 불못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더러운 것들을 다 씻어서 죄 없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거리낀 거, 하나님 거리낀 거 다 정리해서 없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 죄 없는 자가 되면 이제는 불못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불못은 죄 때문에 다 들어가는 것이 불못이요. 깨끗한 사람, 거룩한 사람, 하나님 앞에 거리낀 거. 여기는 다른 데를 보면 흠과 점이 없는 자 그랬습니다. 흠이 있고 점이 있는 거. 그러면 하나님은 받지 않습니다. 제물을 받을 때 흠이 있는 그런 양, 제물, 점이 있는 그런 제물, 티가 있는 그런 제물은 하나님이 받지 않습니다. 흠없고 점없고, 꼭 제물을 드릴 때 흠없고 점없고 티 없는 그런 제물을 가지고 드려야 되는데, 그런 제물은 자기가 다 먹고 자기 거 하고, 하나님 가져올 때는 흠이 있는 거, 점 있는 거, 티가 있는 거, 이런 거, 병든 거, 이런 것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물 드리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이, 이 복을 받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그런 걸 열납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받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 된다. 거룩한 행실이라. 거룩한 행실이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참 거리낀 것이 얼마나 많은데, 자, 그것을 어, 계시록에 뭐라고 했는가 하니, 어, 이것을 정리해라. 요 거룩이 없는 자를 이십일 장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한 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는 불과 유황으로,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위에는 새하늘과 새 땅을 먼저 말씀하시고, 이런 자는, 거룩이 없는 이런 자는 불못으로 다 간다. 그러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냐 불못이냐 그 둘로 나눠집니다. 믿는 자는, 우리 택자는 지금 심신의 기능을 가르치고, 불택자는 나중에 어, 천년왕국 지나서 심판하는 그 불택자는 그 사람 자체를 가르칩니다. 거기도 불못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그때는 불, 불택자들을 말하고, 여기는 택자인데, 택자 중에서 어떤 행실을 했느냐? 두려워하는 행실, 믿지 않은 아니하는 행실, 흉악한 이런 행실, 살인자 행실, 이런 것을 다 거룩하지 않는 자.
그러면 못 들어갑니다. 불못에 들어가지. 이걸 먼저 다 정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정리해서 그 사람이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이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뭘 가져야 됩니까? 의가 있어야 됩니다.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랬다. 의가 있어야 들어갑니다. 거룩한 자가 되어야 불못에 안 들어가고, 또 거룩한 자에서 거기서 의를 더했을 때 비로소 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랬다 그 말. 그러니까 우리가 의가 있어야 됩니다. 의가. 노아처럼 의가 있어야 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아는 구원을 얻은 겁니다. 의가 뭐냐? 의를 가장 넓은 범위로 본다면 거룩한 자가 의를 이제는 가지라. 이 말은 의는 가장 넓은 범위로 우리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믿지 않는 자가 믿을 때 그걸 의라 그럽니다. 믿지 않는 자가 믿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가 나를 믿는 거 믿음, 내 약속을 믿는 거 믿음, 믿을 때 너는 의라, 나는 너를 의로 여긴다 그랬습니다. 의로 여긴다. 아브라함이 백세에도 이삭을 줄 줄 믿고 소망할 때 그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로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의란 말은 가장 넓은 범위로 본다면 믿음을 의랍니다. 믿을 때 너는 의인이라. 믿을 때, 참으로 믿을 때, 의심 없이 믿을 때 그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믿음이 있어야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믿는 의, 또 그 다음에는 소망하는 의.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요, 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전능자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요. 이것을 믿는 것이 첫째요. 그 다음에는 그분의 약속, 이삭을 주겠다는 그 약속을 믿을 때 그게 의요. 이거 의란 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이 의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을 다른 말로 한다면 소망한다 그럽니다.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는단 말은 소망한다 그러면, 믿는다 해도 되고 소망한다 해도 되는데 이걸 구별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을 구별해서 소망한다, 바라본다, 그렇게 우리가 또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참으로 우리는 믿고 그분이 약속한 것을 믿을 때 그걸 의라 그럽니다. 믿음을 하나님이 의로 여겨졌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로 여겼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 의입니다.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뜻대로. 뜻이라면 하나님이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는 그 명령을 할 때 그게 의가 된다. 그래서 노아는 의인이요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시킨 대로 그대로 배를 만들어 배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까요? 그 구조는 삼 층으로 만들고 창은 어떻게 내고 거기에다가 나무는 어떻게 조달하고 준비하고 거기에다가 틈틈이 그 역청은 어떻게 칠하고 이런 걸 하나하나 전부 다, 다 순종을 해요. 하나 순종 하나 빠지면 그게 다 배가 온전하게 안 됩니다. 그래서 방주는 순종의 결과입니다. 순종의 결과물이라. 이게 방주입니다. 그 방주는 다른 말로 순종이라. 시키는 대로 순종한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한 것이 방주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이것이 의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고, 그 다음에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그 다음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오직 하나님을 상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라 하는 것이고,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사람을 상대해서, 즉 피조물을 상대해서 너는 어떻게 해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 자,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뜻대로 행할 때 이걸 선한 자라 그러면 선한 자라. 선한 자라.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그것을 보통 의로운 자라, 이 좁은 의미의 의로운 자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리는 선과 의를 가져라 이럴 때, 그 선을 가지고 의를 가지라 할 때, 그때 의는 사람의 뜻대로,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그때 의를 말하고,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의가, 이것이, 그러니까 이 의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의가 되기를 힘쓰라, 힘쓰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그것이 뭡니까? 거룩이라. 하나님이 금한 것을 안 하는 것이 거룩입니다. 거룩한 행실과 의를 가져라. 거룩한 행실과 경건을 가져라. 경건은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그걸 경건이라 그럽니다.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 즉 다른 말로 선을 행한다 그 말입니다. 경건은. 자, 그러니까 우리가 어, 이 성경에 이것을 정리해서 구별하지 않으면 이 성경이 다 흩어져, 전부 다 다 흩어놓았기 때문에 이것을 한 손에 쥐지를 못합니다. 그렇게 해야 우리가 바로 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짐없이 다 행해야 됩니다. 거룩도 행하고 의도 행하고 또 선도 행하고 경건도 행하고, 이렇게 우리가 다 분명하고 확실하고 이것이 어렴풋하는 것이 없어야 명백하게 돼도 실제 행하는 것은 우리가 다 행치를 못하는데 이걸 모르는데 어떻게 행합니까? 도덕적 차원에서 그냥 착하게 살아라. 남한테 해를 주지 말고 남을 도와 살아라. 이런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는 요 길은 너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그런 사람이 되려면 이것을 바로 알아야 되고, 안다고도 되는 것도 아닌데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힘써, 여기 힘쓰라 그랬습니다. 점과 흠이 없도록 힘쓰라. 힘을 쓸 때, 능력 받아서 힘을 쓸 때, 그때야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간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이 구약에 있는 가나안 땅만 보지 말고 신약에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을 보고 그 새하늘과 새 땅의 실상이 어떤지를 우리가 똑똑히 깨달아 그날만을 사모하는 자, 그날을 사모하는 자가 되라. 그 날보다도 더 중요한 일이 없다. 그래 해야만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으로 들어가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겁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